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의 삶을 감사하시며 살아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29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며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읽은 이 시편 129편의 말씀은 시편 120편부터 시작하여서 134편까지 계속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10번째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일반적으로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 생활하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찾아와 예배를 드리며 순례 여행 가운데 불리어진 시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바꾸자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순례자를 떠나는 순례자의 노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순례 여행은 단지 개인적인 어려움을 당하거나 인생의 여러 고민들을 안고 무언가 해답을 찾아 떠나는 개인적인 여행은 아닙니다. 이전부터 이런 개인적인 목적을 가지고 종교적인 목적으로 떠나는 순례 여행 중에서 가장 유명한 코스 중에 하나가 바로 스페인의 산티아고 순례길이었는데, 그곳에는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순례길은요, 이러한 개인적인 고뇌에 대한 해답을 찾아 떠나는 종류의 순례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율법에 대한 응답으로서 그리고 그거에 대한 순종으로서 이렇게 떠나는 순례의 길이 되었습니다. 이 순례의 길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23장 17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는 매년 3번 내 앞에서 보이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순례길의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이 성전을 향하여 오르는 순례의 길의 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왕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뵙는 목적으로 이 순례의 길에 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요, 단지 순례객들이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고민을 바라보면서 떠나는 그 여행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민족적인 고백을 가지고 오르는 순례의 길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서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시편 129편의 말씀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1절부터 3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여러 고통과 압제와 핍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마지막 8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던 민족들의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선 1절부터 3절을 우리가 보시면은요, 이스라엘이 고백하기를 그들이 어릴 적부터 여러 번 괴롭힘을 당하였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괴로움이 얼마나 심했는지요. 밭 가는 자들이 이스라엘의 등을 갈아서 그 고랑을 냈다는 표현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시면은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위험과 전쟁과 고난과 핍박이 가득한 역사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기에서 나왔을 때 어릴 적부터 이런 고난을 당했다고 했는데 이 어릴 적은 언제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동하였던 바로 애굽 땅에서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이 어떤 생활을 하였습니까? 애굽인들로부터 노예 취급을 당하며 수없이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경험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하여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서는 가나안 민족으로부터 여러 공격을 받았고, 그뿐만이 아니라 바벨론과 아시리아와 페르시아 제국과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에 이어져서 계속된 핍박과 고난을 받은 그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들은 로마 제국에 이르러서 그 나라가 사라지는 아픔을 경험을 하였습니다. 이런 역사의 상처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마치 등에 밭고랑이 갈리워진 것 같이 깊이 드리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지만 나를 이기지 못하였다고 하면서 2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런 고난과 괴롭힘이 더해도 자신은 이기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그 민족은요, 사라지지 아니하고 살아서 지금 하나님을 향한 순례의 길에 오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죠? 바로 이것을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단순히 우리에게 어떤 고민할 것 없는 풍족한 생활이 주어졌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닙니다. 엄밀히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고난의 대부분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징계 때문에 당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그래서 멸망을 받고 이 지구상에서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사라져야 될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긍휼을 내리셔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아니하셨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고, 또한 살리셔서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다면 누가 하나님을 자유롭게 찬송할 수 있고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어서 생각할 것은 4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고난을 주셨지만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향해 미워하시고 하고 멸시하는 것을 용납하시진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고슴도치같이 밉고 여러 가지 상처 투성이에 여러 참 말할 수 없는 많은 약점들을 갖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슴도치와 같은 이스라엘도 품에 품으시고 사랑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멸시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하나님은 결코 용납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비록 지금은 강성해 보여도 그들의 결말은 어떠한 것입니까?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아서 자라기 전에 벌써 베어짐을 당하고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만족함을 주지 못할 정도로의 초라한 그런 역사를 가지고 끝나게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교회를 핍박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서는 때때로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우리보다 잘 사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보다 풍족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건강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어떠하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은 곧 베어서 사라질 풀과 같은 존재이고 지붕에 얹혀지는 풀과 같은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때로 여러 징계와 고난을 당하고 여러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시온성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얻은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성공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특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생애에 주어진 이 길을 주님과 동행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며 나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 은혜를 감사하시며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시편 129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당한 여러 고난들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릴 적부터 애굽에서 여러 고난을 당하고 그 이후로 민족적으로 끊임없는 고난과 고통과 전쟁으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시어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성전에 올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그 영광스러운 특권을 주셨음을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죄악 가운데서 때로는 주님께 징계를 당하고 때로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의 성공을 부러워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 그들의 성공은 마치 베인 풀과 같이 쇠잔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면서 이렇게 보여주지 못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보배로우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날마다의 삶 가운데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성전을 향하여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실한 주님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